안녕하세요. 나이스신용평가 금융평가본부 김서연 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 신용카드사 2022년 상반기 정기평가 결과와 하반기 주요 모니터링 포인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2년 정기평가 결과 나이스 신용평가가 장기 신용등급을 부여 중인 7개 전업카드사의 장기 등급이 모두 유지되었습니다. 각 회사별 주요 재무제표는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부터는 주요 평가 요소를 중심으로 정기평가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드 이용 실적입니다. 2022년 1분기 카드 이용 실적은 소비 심리가 견조하게 유지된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여행, 여가 관련 소비가 회복되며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명목 소비 금액이 증가한 것도 카드 이용 실적이 증가한 주 원인 중 하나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수익성입니다. 2022년 1분기 카드사 합산 ROA는 전년 동기 대비 소폭 하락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전년 가맹점 수수료율 및 최고이자율 인하에 따른 운용 수익률 하락입니다. 다만 ROA는 소폭 하락했으나 수익자산 증가에 힘입어 합산 당기순이익은 4% 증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하반기 이후 수익성 향방은 시중금리 상승에 따른 이자 및 대손비용 상승폭에 좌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산건전성입니다. 2022년 3월 말 카드사 합산 연체율은 1.1%로 낮은 수준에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2020년 이후 신용카드사의 대출성 자산을 비롯한 전 금융권의 소비자금융자산의 자산건전성 지표가 매우 우수하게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는 은행을 비롯한 금융기관을 중심으로 한 시중 유동성 공급 및 한계차주에 대한 원리금 상환유예 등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이 시행된 것이 주요한 원인 중 하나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9월 예정된 코로나19 관련 금융지원 정책 종료 및 시중금리 상승에 따른 자산건전성 지표의 변동 여부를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본적정성입니다. 카드사 합산 레버리지 배율은 2015년 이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향후 신용판매 자산의 추가 성장 가능성이 제한적인 가운데 수익성 확보를 위한 비신판 자산 성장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한편 차주별 DSR 적용 기준 강화 등 전반적인 가계대출 규제 강화 기조에 따라 대출자산 성장률은 과거 대비 다소 둔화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비우호적인 정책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카드사들은 가계대출 규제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결제성 리볼빙 또는 할부금융, 리스자산 취급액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각 카드사별 비신판자산 영업전략 변화가 수익성 및 자산 건전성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추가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동성입니다. 2022년 3월 말 전업 신용카드사 합산 유동성 차입 비중은 29.2%로 전년 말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다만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은 2019년 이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2022년 이후 카드사 총자산 성장에 연동해 총차입금이 증가했고 이에 따라 유동성 차입금 규모가 확대된 가운데 카드사의 보유 유동성 규모의 경우 유동성 차입금 대비 증가폭이 낮았고 이에 따라 유동성 커버리지가 다소 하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만기 1년 이하 자산, 즉 유동성 자산 규모를 감안한 조정 유동성 커버리지의 경우 아직까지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 점 등을 감안할 때 카드사의 실질 유동성은 우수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순서로 하반기 신용평가 주요 모니터링 포인트 4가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기 둔화에 따른 카드 손익 축소 여부입니다. 2021년 카드사 수익성 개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큰 폭의 카드 이용 실적 증가였습니다. 소비지원금 지급 등 정부의 유동성 지원 정책, 사회적 거리두기의 점진적 완화, 가계 가처분 소득 증가 및 자산가격 상승 등에 힘입어 2021년 민간 소비 규모와 카드 이용 실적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2022년 하반기 이후 경기회복 모멘텀 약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부담이 높은 상황에서 시중금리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어 가계의 이자비용 부담이 점차 높아지고 있으며 필수 소비재를 중심으로 소비자 물가 수준도 점차 상승하고 있어 향후 전반적인 가계의 소득 및 소비 성향이 위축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2022년 2월 이후 우대 가맹점에 대한 가맹점 수수료율이 하향 조정되는 등 카드사를 둘러싼 영업환경이 과거 대비 다소 부정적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경기 둔화 및 규제 강화에 따라 카드 이용 실적 및 비신판 자산 성장률이 크게 위축될 경우 이용 실적 증가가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의 부정적 영향을 상쇄하는 정도가 줄어든다는 측면에서 카드사의 구조적 수익성 저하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경기회복세의 둔화 여부와 카드 이용 실적 성장률에 미치는 영향은 중요한 모니터링 포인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금융지원 정책 종료 이후 자산건전성 지표 저하 여부입니다. 만기 연장 및 원리금 상환 유예를 비롯한 코로나19 관련 금융지원 정책 종료 이후 자산건전성 저하에 대한 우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정책적 지원이 시중은행을 통해 이루어짐에 따라 신용카드 업권의 직접적인 exposure는 제한적인 수준이지만 다중채무자를 중심으로 금융업 간 위험 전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가파른 가계대출 증가기에 취급된 대출자산의 연체율 상승이 다소 길게 유지된다는 점에서 2020년에서 2021년 취급된 자산의 건전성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리 상승에 따른 조달비용 확대폭입니다. 2021년 하반기 이후 시중금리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연초 이후 6월까지 발행된 신규 카드채의 평균 조달 비용은 3.3%로 연내 만기 도래가 예정된 카드채의 평균 금리인 2.0% 대비 높은 상황입니다. 또한 2019년 이후 금리 하락폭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2023년 이후 만기 도래가 예정된 카드채의 평균 조달금리 역시 상대적으로 낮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금리 상승에 따라 장기적으로 조달 비용이 과거 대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은 신용카드사의 수익성에 있어 주요 하방 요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전채 수요 위축에 따른 조달구조 단기화 여부입니다. 2022년 연중 금리 변동성 확대에 따라 여전채 수요가 급격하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최근 카드사는 장기 CP, FRN을 조달 채널로 활용하고 있으나 향후 채권시장 및 카드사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가중될 경우 조달 환경이 추가적으로 저하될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2022년 3월 말 기준 유동성 차입부채 비중이 전년 말 수준과 유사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현재 유동성 위험은 아직 양호한 수준에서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향후 조달 구조의 단기화 및 조달시장 환경 추가 저하 가능성을 감안하여 연내 면밀한 모니터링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